안녕하세요. 하우투골프 이정은입니다. 오늘은요, 댓글에서 훅이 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구독자분들이 많이 해주셔서 오늘 훅이 나는 이유와 그걸 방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훅이 나는 이유는 사실 슬라이스도 마찬가지겠지만 굉장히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에 의해서 훅이 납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스윙을 보지 않고 그냥 이것 때문에 훅이 납니다 라고 제가 답을 내어드리기는 사실 좀 어렵고요. 그냥 대부분의 골퍼들이 훅이 난다 그러면은 이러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러니 이 부분들 한번 체크해 보세요 라는 좀 그런 방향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설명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 좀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좀 이론적인 게 있습니다. 자, 뭐냐면요. 공이 출발하는 길, 그러니까 출발하는 그 뭐라 그러죠? 공이 출발하는 길은 궤도에 의해서 결정이 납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공이 출발을 했다 그러면은 out in 궤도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출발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내 공이 우측으로 출발을 했다 그러면은 이렇게 in out으로 갔기 때문에 공이 이렇게 우측으로 출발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출발은 그렇게 했는데 공이 휜다. 휘겠죠? 그런 구질은요, 헤드 페이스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out in인데 헤드 페이스가 스퀘어로 되어 있지 않고 만약에 닫혀 있다. 그러면은 자, out in에 만약에 헤드 페이스가 닫혀 있다. 그러면은 네, 지금 잘 안 걸렸는데 그러면은 우측으로 공이 스타트해서 끝에서 공이 왼쪽으로 휘는 약간 그런 드로우 구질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물론 out in으로 깎아쳐 쳐도 사실 우측으로 가는 <laughs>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그냥 대략적으로, 대체적으로 아, 내 공이 왼쪽으로 갔다. 그럼 혹시 내가 엎어서 out in으로 엎어치진 않았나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우측으로 밀렸다. 그러면은 아, 내가 너무 인아웃으로 내치나? 뭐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공이 휘었다. 그러면 헤드 페이스가 닫혔나 열렸나를 한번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여러분들 그 정도는 좀 알고 계시면 스스로도 좀 자가진단이 되니까 그 점을 조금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훅이 나는 이유 먼저 첫 번째는요. 일단 여러분들이 훅이 난다 하면은 일단은 그립과 이 헤드 페이스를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어디서? Top에서. 네, top에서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훅이 나시는 분들 일단 첫 번째로 대부분이 딱 백스윙 top에 갔을 때 이 헤드 페이스 면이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을 저희는 이제 닫혔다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게 이렇게 너무 많이 헤드 페이스 면이 정면에 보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열린 겁니다. 자, 그래서 내 페이스 면이 혹시 하늘을 보고 있지는 않은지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제가 아까 그립 말씀드렸죠. 그립은 백스윙 top에서 혹시 내 손목 각이 이렇게 죽어 있지는 않은가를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얘가 이렇게 힘이 가면 갈수록 헤드 페이스는 이렇게 열리게, 이렇게 닫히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백스윙을 가는 길부터 조금 체크를 해보세요. 이 손등이 top에서 이렇게 죽어 있다라는 거는 백스윙 갈 때 takeaway에서 너무 손등이 바닥을 보면서 이렇게 바닥을 보면서 가지는 않나를 체크를 해보세요. 이렇게 가게 되면 이 top에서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 페이스 이 손등이 어드레스 때 잡아놓은 내 손각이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자, 보이실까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손등이 바닥을 보면서 이렇게 가시면 헤드 페이스도 굉장히 닫혀 있죠. 자, 이렇게 가면은 top에서도 손목 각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죽어 있고 페이스 면도 하늘을 보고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런 이유 때문에 훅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등이 바닥을 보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 때 만들어 놓은 이 각이 그대로 takeaway 때도 유지가 될 수 있게 조금 신경을 써주시고요. 자, 그런데 예외로 백스윙 top에서 헤드 페이스는 하늘을 보고 있는데 이 그립은 제대로, 이 백스윙 top에서의 그립 각은 제대로 잡고 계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요렇게. 자, 이런 분들은 그립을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자, 지금 그대로 제가 한번 다시 내려와 볼게요. 자, 어때요? 완전 지금 훅 그립이죠? 네. 이걸 여러분 체크를 해보실 수 있어요. 내가 만약에 훅이 난다. 그래서 백스윙 top을 딱 봤더니 헤드 페이스는 하늘 보고 있는데 손목 각은 이렇게 안 죽어 있고 괜찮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백스윙 top을 가신 상태에서 한번 그대로 그냥 어드레스로 다시 와보세요. 그러면은 굉장히 많이 훅 그립이고 오른손도 이렇게 감아져 잡아 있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뒤로 뉘우듯이 이렇게 잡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런 분들은 그립을 조금 더 위크하게 잡는 연습을 좀 하시면 조금 훅이 나는 게 조금 방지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그립과 top에서의 헤드 페이스, 그리고 만약에 손등이 죽어 있다라 그런다면 takeaway 갈 때 내 손등이 바닥을 보고 있지 않나를 체크를 하셔서 어드레스 때 만들어 놓은 이 왼손목 각이, 왼손목의 각 모양이 그대로 takeaway 때도 이렇게 갈 수 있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갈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면 훅이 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제 훅이 나는 이유는요, 손목의 풀림이에요. 자, 손목의 풀림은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제가 저번 그 드라이버 그 릴리즈 그 4탄에서 제가 설명을 잠깐 드렸었던 것 같은데, 릴리즈가 너무 늦게 돼도 훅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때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이미 릴리즈 타이밍이 늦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손목을 확 풀어버리면요, 약간 이 안쪽에 맞게 되면서 왼쪽으로 가는 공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이 체크를 하시는 거는 내가 팔로우 때 혹시 이렇게 팔로우를 했을 때 양손이 이렇게 균등하게 있는지, 혹시나 이렇게 오른손이 강하게 이렇게 좀 감아지고 있는지를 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올바른 팔로우가 착 되면 얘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지게 됩니다. 네, 그냥 무작정 막 이렇게 감아지는 게 아니에요. 자, 릴리즈를 올바르게 탁 하면 이렇게 올라가지게 됩니다. 자, 요런 모양으로 되어야 되는데 내가 혹시 너무 이렇게 팔로우가 완만하게 되어 있지는 않은가를 한번 체크를 해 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당연히 풀어치면 당연히 훅이 나겠죠. 자, 이런 분들은 의도적으로 왼손을 좀 강하게 잡고 치세요. 사실 저도 요즘에 원래는 제가 약간 밀리는 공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 그걸 고친다고 막 연습을 하다가 요즘에는 훅 때문에 조금 고생을 하고 있어요. 자꾸 왼쪽으로 좀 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기서 이렇게 다쳐요. 저는 풀리는 건 아닌데 조금 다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하는 연습인데 첫 번째 말씀드렸던 거, 이렇게 좀 너무 이렇게 감아치시는 분들도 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 너무 이렇게 풀려 맞아가지고 막 이렇게 막 풀려 맞으시는 분들도 이 연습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주도는 왼손이 합니다. 오른손은 하지 않아요. 왼손이 합니다. 자, 왼손이 하는데 최대한 약간 어프로치를 한다는 느낌으로. 우리가 어프로치 어떻게 하죠? 이렇게 해서 최대한 이 헤드가 이렇게 앞쪽에 있게 합니다. 절대 이렇게 릴리즈가 되게 하지 않고, 자, 앞으로 보여드릴까요? 자, 어프로치를 하면 이런 느낌으로 가게 하지 이게 이렇게 어프로치는 하지 않습니다. 이건 릴리즈가 된 모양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손목이 풀리거나 너무 과도하게 막 릴리즈 막 감거나 이렇게 쳐서 훅이 나시는 분들은 좀 어프로치를 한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그러니까 스윙을 할 때 약간 어프로치를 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넘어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좀 릴리즈가 안 됐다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좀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릴리즈가 안 된 상태로 간다고 해서 얘가 그냥 이렇게 손이 몸에서 멀어지게 이렇게 밀어치는 건 아니고요. 항상 몸 회전이랑 같이 이렇게, 제가 어프로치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 몸에서 몸과 배꼽 간의 간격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느낌으로 팔로우가 되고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넘어가지는 거죠. 이렇게 하면 절대 훅이 잘 안 나요. 자, 네, 오히려 이렇게 좀 열려 맞거든요. 근데 아무리 그렇게 하려고 해도요, 실제로 칠 때는 다 릴리즈가 됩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손목이 풀리거나 뭐 같은 맥락이지만 좀 과도하게 릴리즈가 돼서 막 이렇게 막 닫혀 맞아서 훅이 나시는 분들은 어프로치 한다는 생각으로 왼손을 조금 강하게 잡으시고 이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채가 이렇게 로테이션 되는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피니시까지 가주시는 거죠. 자, 이때 주의하실 거는 열린 상태로 미는 게 아니에요. 몸이랑 같이 헤드만 약간 앞쪽에, 요거랑 이렇게 밀어치는 거랑 완전 다릅니다. 자, 앞모습. 이렇게 릴리즈가 조금 덜 되게 하는 거랑 이렇게 밀어치는 거랑 완전 달라요. 그래서 어프로치를 한다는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절대 헤드가 내 손보다 앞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연습을 해보시면 아, 이렇게 하면은 릴리즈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찍어보시면 <laughs> 릴리즈 다 됩니다. 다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약간 어프로치 한다라는 느낌으로 좀 왼손을 강하게 잡고 스윙을 해보시면 확실히 왼쪽으로 휘는 공은 좀 덜 나오실 겁니다. 네, 제가 오늘 훅이 난다면은 이것들은 체크를 해보세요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게 사실 제가 스윙을 직접 보고 설명을 해드리면 참 이게 더 <laughs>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좀 유형을 좀 나눠 설명을 드렸는데, 이 밖에도 사실 훅이 나는 이유는 굉장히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사실 이것 때문이라고 답을 내어드리긴 좀 그렇지만 혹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때문에 훅이 나진 않나 한번 체크를 해 보시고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훅이 나는 확률이 좀 적어지실 테니까 스트레스를 좀 덜 받으실 겁니다. 연습 한번 해보세요.